요 내용은 아브라함 140세가 지나고 이제 이삭이 혼인하고 또 사라가 사망하고 3년이 지난 그 이후에 이제 아브라함이 다시 또 후처를 얻었어요. 그래서 아브라함이 175세까지, 그러니까 거의 한 35년을 더 그두라하고 살면서 태어난 자식들에 관한 그런 얘기예요. 노년기에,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그 노년기에 얻은 그 첩의 이름이 그두라예요. 그두라였으며 가나안 땅의 여자였다. 그녀가 그에게서 6 아들을 낳았어요. 그러니까 147세부터 175세까지의 낳은 아들이 6명의 아들이에요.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처음에 하갈에게서 이스마엘을 얻고 또 사라에게서 이삭을 얻었고 그 둘로 끝난 건 아니고 그 이후에 그 6명의 아들을 또 낳았어요. 그 사람들 이름이 지므란, 욕산, 메단, 미디안, 이스박, 수아 이렇게 해서 사람도 있고, 또 요 사람들은 그 아들들 후손들이 또 이렇게 있어요. 이렇게 많아요. 많아요. 이렇게. 자, 이 모두가 가나안 여인 그두라 첩에게서 난 히브리인 사람 아브라함에게서 나온 자손들의 모든 가족이었고, 아브라함이 이 모든 사람을 떠나 보냈고 그가 그들에게 선물을 재산을 많이 줬다는 얘기예요. 그들이 그의 아들 이삭으로부터 떠났고 그들이 거할 곳을 찾기 위해서 나갔다. 이렇게 이삭과 같이 사는 게 아니라 이삭에서 멀리 떨어져 살고 그들한테 재산을 많이 나눠줬다는 얘기예요. 이들이 모두 동쪽으로 있는 산으로 갔다. 거기서 6 성읍을 짓고 거기서 오늘날까지 이르니라. 이렇게 해서 많아요. 그래서 미디안 사람들의 아들들 족보예요. 족보 이렇게. 사라의 시녀 하갈이, 이제 요거 한번 보죠. 사라의 시녀 하갈이 아브라함에게서 낳은 아들, 즉 이스마엘의 후손들은 이제 이렇게 돼요. 그러니까 이스마엘이 이집트 땅으로부터 구한 그 아내, 첫 번째 아내는 이름은 이렇게 무리바. 이 여자는 나중에 쫓겨나요. 그래서 무리바가 이스마엘에서 자녀를 낳았으니 무리바, 여기 리바 또는 무리바. 리바가 이스마엘의 자녀를 낳았으니 하나, 둘, 셋, 또 누이도 있고 해서 이렇게 있고, 또 매 쫓았고, 또 거기 또 아버지 집에 가서 거할 때 또 다른 사람이 또 여자가 있어가지고 가나안 여자, 이집트 여자는 쫓겨났고 가나안 여자가 이 사람이에요. 가나안 여자가 이 사람인데 이 사람에게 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많아요. 이렇게 해서 전부 다 12사람, 12 왕자들이라고 이렇게 써놨는데 12부족이에요. 12부족. 이스마엘 후손도 12부족이에요. 야곱의 아들이 12아들인데 이스마엘의 아들도 12 왕자들이 부족을 이루어서 살았어요. 자, 이들이 파란 광야 근처에 거주했으니 그들의 거주지가 하윌라로부터 수르까지였다. 이렇게 곧 아시아로 나오며 애굽 앞에 있는 곳이라 이렇게 넓은 지역에 살았어요. 이렇게 이스마엘의 족보, 후손들. 네. 자, 여기까지.